김광섭시인에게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그 김광섭 시인의 작품 성북동 비둘기라는 작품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성북동 비둘기라는 이 작품에 대한 화답시입니다. 화답시, 그거에 대한 대답을, 그렇죠? 나중에 김유선 시인이 이 화답의 형식으로 시를 그 쓴 것입니다. 따라서 간단하게 성북동 비둘기를 이해를 하게 되면 이 시의 주제의식은 쉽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 먼저 성북동 비둘기 보겠습니다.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생겼다. 이 번지가 바로 문명일 것입니다. 그렇죠? 산업화로 인한 개발이 될 겁니다. 산업화로 인한 개발이 진전되면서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이 번지가 없어졌다. 자기가 살던 보금자리가 될 것입니다. 즉 자연이 되겠죠. 자신이 살던 보금자리를 상실하였다. 이래서 문명과 자연을 번지라는, 그렇죠? 주소라는 대유적 표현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 그렇죠? 한 부분으로 그 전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돌 깨는 산울림에 떨다가 돌을 깬다. 그렇죠? 문명의 파괴적인 모습이 됩니다. 가슴에 금이 갔다. 자신의 보금자리를 잃어버린 깊은 상실감에 가슴이 뼛속까지 저리워졌다. 그래서 비둘기는 하느님의 광장 같은 새파란 아침 하늘에 이것이 자연이 갖고 있던 본래 순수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 휙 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왜 휙 도는지를 보면은 바로 방황의 정서가 있을 것입니다. 왜? 갈 곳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메마른 골짜기, 그렇죠? 이제 모든 것이 산업화로 개발되면서 메말라버린 골짜기에는 조용히 앉아 콩알 하나 찍어 먹을 마당은커녕 가는 데마다 채석장 포성이 메아리, 채석장 돌 깨는 것이죠. 돌 깨는 곳에 포성, 그렇죠? 폭, 그 다이너마이트 소리가 메아리 쳐서 피난하듯 지붕에 올라가죠. 올라앉아 구공탄 굴뚝 연기에서 향수를 느끼다가 과거에 문명이 개발이 있기, 그 있기 전에 그러한 모습에 대한 애착입니다. 그러한 애착을 느끼다가 산 일 번지 채석장 도로 가서 금방 따낸 도론기라고 그랬습니다. 금방 따낸 도론기, 이건 바로 뭐겠습니까? 바로 채석장 포성에 의해서, 그쵸? 파괴된 자연 속에서, 그쵸? 과거의 향수를 잠시 느껴볼 뿐이다, 이렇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는 사람을 성자처럼 보고, 그쵸? 성자처럼 보고 함께 살았다는 거겠죠. 가까이 사랑하고 평화를 즐기던 비둘기는 이제 산도 잃고 사람도 잃고 평화의 사상까지 낳지 못하는 쫓기는 새가 되었다. 이런 현실의 모습이 될 텐데, 자, 여기서 문제는 바로 이 비둘기의 상징성입니다. 이게 비둘기라는 게 물론 자연을 상징하겠지만 여기에는 조금 더 그 넓혀보면은 바로 이런 산업화 속에서, 그렇죠? 자신의 갈 곳이나 살 곳을 상실하고 헤매는 이러한 우리의 그 민족의 삶의 모습, 그쵸? 그 삶의 모습, 현대인의 삶의 모습, 이런 것들이 동시에 형상화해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산업화 속에서 개발의 와중 속에서 점차 살 곳을 잃어버리고 인간다운 삶의 가치를 상실해버리는 현대인의 삶의 모습, 요것이 바로 현대인의 삶의 모습, 요것이 같이 형상화돼 있다. 이렇게 성북동 비둘기를 정리를 하시고 이제 김광섭 시인에게라는 작품으로 가겠습니다. 이 시에 대한 접근은 간단합니다. 당신이 김광섭 시인입니다. 살던 성북동에는 채석장으로 쫓겨 돌풀이를 쪼았다지만 이십 년이 지난 성북동에 비둘기는 없답니다. 왜 없는지 잠시 보겠습니다. 채석장도 없어요. 개발이 끝났나 보죠. 요즘 비둘기를 보려면 도심의 시청광장쯤에서 팝콘을 뿌립니다. 그렇죠? 순식간에 몰려온 비둘기 떼 손등까지 올라 도망가지 않고 얌전히 팝콘을 먹지만 부스러기 하나까지 먹으면 올 때처럼 사라져 버리는 바로 이것이 어떻게 그 이해관계 속에서, 이해관계 속에서만 움직이는 현대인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그런 산업화 속의 현대인들을 김광섭 시인 어떻게 동정어린 눈초리로 보았지만 이제 현대인들은 그러한 이해관계와 이해타산 속에 완전히 물들어버린 아주 속된 말로 얍삽해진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손으로 애원해도 다시 오지 않아요. 그렇죠? 이해관계 속에서 길들여진 현대인의 모습을 뭐해서 비둘기에 놓아서 풍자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는 성북동 비둘기와의 주제가 어떻게 정반대인 반전이 일어나는 작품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이제는 불쌍하고 동정어린 현대인이 아니라 이해관계 속에서만 물든 현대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작품이 정리가 될 것입니다. 설명 마칩니다.